I know you feel like you want me, and I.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프야 놀자 양준모주임입니다. 우리는 디자인이 압도적인 대신에 무언가 아쉬운 부분이 있는 차량을 볼 때 감성으로 타는 차 혹은 무엇 무엇은 포기하고 타는 차 라는 표현들을 많이 쓰고는 합니다. 그런데 저는 레니게이드도 그런 차량 중 하나라는 오해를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오늘은 레니게이드의 진면목을 알아보는 영상을 업로드해볼까 합니다. 먼저 레니게이드는 전장 사천이백오십오 밀리미터의 소형 SUV 모델입니다. 익숙한 국산차로 비교를 해드리면 베뉴보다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고요. 니로보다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짧은 사이즈가 작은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장점이 벌써 드러났는데요. 바로 SUV 모델이라는 점이죠. SUV 모델을 단 한 번이라도 운전해 보셨던 분들은 모두 아시다시피 시야의 이점이 좋습니다. 시야가 낮은 차량들은 SUV 모델에 비해 운전 및 주차의 난이도가 있는데 반해 SUV 모델들은 사이즈와 상관없이 주행이 굉장히 쉽다는 장점이 있죠. 운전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도 누구라도 능숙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량. 처음 운전해보아도 원래 내 차였던 것 마냥 즐겁게 운전할 수 있다는 장점은 특히나 와이프분이나 따님의 차량을 고려하고 계신 대표님들께는 중요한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차량이 지금은 비록 전륜구동 모델만 판매되고 있지만 그 기반이 오프로드 모델이라는 점에서 오프로드 차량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오프로드 차량의 특성상 바퀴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하기 때문에 어, 사이드미러가 굉장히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레니게이드도 그러한 특징들이 적용되어 사이드미러가 굉장히 크며 오프로드용 장갑을 착용하는 특성상 버튼들을 누를 때 버튼들 또한 커야 합니다. 큰 버튼들은 비단 오프로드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편리함을 제공하는데요. 내용 전달이 직관적이고 큰 버튼들은 운전 난이도를 또 한 번 낮춰줍니다. 레니게이드는 이탈리아 멜피 공장에서 생산되는 차량으로 골목이 많고 복잡한 도로 상황에 맞춰 제작된 도심형 오프로더인데요. 우리나라도 주차장 문제로 어쩔 수 없이 측면 주차를 하거나 골목 주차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죠. 골목을 지날 때는 큰 차량들이 상당히 불리합니다. 우리나라의 특성에도 아주 잘 맞기 때문에 레니게이드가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인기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장점 중 하나는 공간성입니다. 소형 SUV 모델인데 무슨 공간성 이야기냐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수 있겠다마는 기본적으로 박스카 형태이기 때문에 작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뽑아낼 수 있는 최대한의 공간성을 자랑합니다. 특히나 숄더 룸과 헤드룸이 넉넉해 좁아서 답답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학원에 다니는 자녀분이 있는 분들께도 정말 좋은 것이 여유롭게 자녀분들을 픽업할 수 있으면서 학원가의 많은 차량들 사이에 컴팩트한 사이즈를 이용해 주차나 정차하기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경제성입니다.
일 점 삼 엔진으로 연간 자동차세가 굉장히 저렴하고 공채 구입 비용 또한 면제입니다. 또한 기준이 엄격한 우리나라에서 공인연비가 리터당 십 점 사 킬로미터로 나와 있는데요. 실제 제 경험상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주행했을 때는 리터당 십칠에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백 킬로미터로 주행했을 때 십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습니다. 시내 주행에서도 평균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나왔던 것을 생각한다면 연비 또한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의 순수한 성능입니다. 레니게이드는 백칠십삼 마력과 이십칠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강력한 토크를 가지고 있어 동급의 차량 중에서는 가장 성능이 뛰어나고 안전합니다. 프레임도 굉장히 튼튼하고 차량의 자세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부드럽게 가속한다는 특징이 있어 스포티한 주행을 즐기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리지 않지만 국산 중형 세단 차량들보다도 힘이 강하기 때문에 추월이나 가속이 필요한 시점에서는 부족함 없이 시원하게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옵션이 엄청 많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만 옵션은 말 그대로 옵션입니다. 결국 자동차는 안전하고 잘 달리면 그만입니다. 예뻐서 타는 차, 그것도 좋지만 이렇게 장점이 많은 레니게이드라는 것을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당분간은 입항 계획 없이 부품만 수입될 예정이라서 어떻게 보면 삼백 대가량 남은 이번 재고가 마지막으로 레니게이드를 원하시는 색상을 선택하면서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차량 문의는 지프야놀자 양주임에게 연락주시면 전국 최고의 할인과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